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신박 회장단의 부회장 심수정.
회장 박민혁.
부회장 권정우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저번 달에 이어서 다시 한번 학생의 만족도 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저번에 비해서 좀 달라진 점은 이번에는 로그인을 해야만 응답을 할 수 있도록 바꿨습니다. 왜냐하면 저번처럼 로그인을 하지 않고 했을 경우에는 중복으로 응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우려해서 이번엔 로그인을 해야만 설문조사를 할 수 있게 바꿨습니다. 네, 근데 그렇게 했더니만 또 서른아홉 명의 응답자가 나왔어요.
네.
저번보다는 좀 떨어지죠? 네, 저희는 저번보다 더 오를 줄 알았는데
음,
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저희 학교를 위해서 하는 일이니까요. 네, 학교 좀 발전되고 여러분들이 더 편하게 있으려면은 여러분들의 참여가 있어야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학년을 알려주라는 문항이 있었어요. 여기서 일 학년이 열여섯 명, 이 학년이 열네 명, 삼 학년이 아홉 명. 아, 그래도 일 학년이 가장 많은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Good good. 네, 그럼 바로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항은 현재 학생회에 얼마나 만족하십니까? 라는 문항이었는데요. 긍정적인 반응은 약 칠십 퍼센트, 보통이라는 약 이십삼 퍼센트, 부정적이라는 약 칠, 팔 퍼센트로 응답을 하였습니다.
음, 저번에는 긍정적으로 평가하신 분들이 육십 중반대 정도 됐던 걸로 아는데 그래도 저번보다는 오른 것 같아요, 조금.
두 번째 문항은 구월 학생회 활동 중 가장 만족스러웠던 활동은 무엇입니까? 라는 문항이었습니다. 역시 저번 달과 같이 가장 많은 득표를 차지한 건 시리얼이었고요. 그 다음은 정기회의, 그 다음은 유튜브 활동, 네, 이번에 올린 설문조사 리뷰 영상이었고요. 기타가 오 점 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네, 기타 문항들은 네, 이쪽에 올려드릴게요. <laughs> 에, 좀 이변이 있었던 게 저희는 시리얼 당연히 백 퍼센트 가까이 나올 줄 알았는데 저번보다 의외로 이번에 정기회의에서 꽤나 생각보다 꽤나 많은 득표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리얼이 조금 떨어진 이유가 아무래도 종류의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바로 다음 문항 넘어가겠습니다. 네, 현재 학생의 좋은 점을 알려주세요 라는 문항이었습니다. 네, 한, 한 번씩 읽어드릴게요. 의견 수렴 good. 시리얼이 나와요. 운영 관리가 전부 다 수월해 보입니다. 없음. 단합력이 좋다. 시리얼을 한 달에 한 번씩 나눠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제가 학생회에 있어 너무 좋습니다. 아, 이런 거 너무 좋죠.
학생회 이- 있는다는 것 자체로 만족하신다는 게 정말 저희로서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의견 반영이 잘 되는 것 같다. 자, <laughs> 열심히 하는 것 같다. 딱히 없음. 공약을 잘 지킨다. 일 잘하시는 듯 믿음직하다. 차근차근 해나가시는 것이 보기 좋다. 그냥 무난하다. 모두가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것에 거리낌 없음. 시리얼 주는 거요. 학생들을 생각하며 일한다고 자주 느껴요.
네, 이런 의견들이 나왔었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시리얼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저희 의견 반영 잘해준다. 여기에 대한 칭찬도 많았고요. 타협력이 좋다. 아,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은 현재 학생회의 아쉬운 점을 알려주세요 라는 문항이었습니다. 시리얼이 맛이 조금 없어요. 좀 맛있는 걸로 바꿔주세요 하는 시리얼에 관련한 의견도 주셨고요.
아, 네. 시리얼은 매달 바뀔 겁니다. 계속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싫어하는 것만 나오는 것도 아니니까 여기 좀 양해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학생회가 사용할 수 있는 돈이 너무 적어 보여요.
음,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여기 맞춰서 저희가 잘해야죠.
네. 발전이 없다.
그래도 더 열심히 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없다. 시리얼 배분에 대하여 어떻게 하면 공평하고 한 달간 오래 먹을 수 있는지에 대하여 학급회의를 통해 정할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은데요?
네. 이게 시리얼 양이 솔직히 학급 인원수에 비하면 모두가 충족할 수 있는 양이 아닌 거는 맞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우유 급식을 신청하지 않는 학생들도 몇 명 있고, 이게 시리얼이 제 목적으로 쓰여지지 않다 보니까 배분한 지 일주일 이내에 동나는 그런 상황들이 잦은데요.
음, 맞습니다.
저도 이 부분은 해결되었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입장입니다.
네, 시리얼을 그냥 간식으로만 생각해서 먹다 보니까 이런 사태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 시리얼은 저번에도 말했는데 아침밥을 못 먹는 학생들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아침밥 대용입니다. 이거 잘 생각하셔가지고 만약에 정말로 아침밥을 못 먹고 온 학생이 시리얼이 없어서 좀 배고픔에 떨지 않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학예체육부에서 의견이 너무 갈려서 너무 힘든 점이 아쉬운 점이다 라고 의견을 주셨습니다.
네.
어, 학예체육부와 같은 경우는 강당 사용과 관련해서 조금 소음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도 리그전 관련해서도 소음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네.
하지만 이게 이전 학생회와도 얽힌 문제가 있었고, 그 학예체육부장이 혼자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단번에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고요.
네.
너무 학예체육부장에게만 어, 일을 부담하려고 하거나 책임을 물으려는 행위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학생회가 자리를 잡고 학예체육부가 이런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계단 고쳐주세요라는 의견도 주셨는데요.
아, 이거는 저번에 한번 교장 선생님하고 말씀을 해봤는데요. 지금 교육청에 건의를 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답변이 올 때까지는 저희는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계단이 고쳐질 확률이 꽤나 높을 것 같은데요. 네.
오, 기대해봐도 되는 부분이겠는데요.
음,
네, 저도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며칠 전만, 며칠 전에도 여기 중앙 계단을 내려가다가 중앙 현관과 계단을 잇는 그 사이 아스팔트가 부서져서 또 학생이 다칠 뻔한 일이 있었거든요.
아, 계속 다쳐요, 학생들이. 여기 정말, 정말 고쳐져야 합니다.
시급하네요.
활동을 안 한다는 의견도 주셨습니다.
이런 생각 안 들게끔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아, 잘 모름, 딱히 없음. 계단이 아직도 안 고쳐져서 아쉽다.
아, 네, 그쵸.
빨리 고쳐야겠죠?
네. 임팩션 소식이 없다.
네. 없습니다. 그냥 무난. 아직 실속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시리얼만 좋아요.
음.
저는 유튜브 영상이 좀 더 학생들에게 조금 좋은 영향을 주었으면 하는 바람인데
네.
음,
앞으로도 더 많은 영상을 업로드해서 학생들과의 소통을 늘리고 학생들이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혹시라도 의견 있으시면은 유튜브에 어떤 콘텐츠를 올리면 좋을지 꼭 게-, 댓글로 작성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리얼 컵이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라는 의견을 주셨는데요.
음.
음,
저, 저희 생각보다는 생각대로 사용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가 이걸 위생적으로 좀 퍼먹을 수 있게끔 했는데, 그래도 저희 반에서는 퍼먹긴 하거든요.
네, 저희 반도 시리얼 컵으로 네, 퍼먹고 있습니다.
네.
혹시 일 학년은 어떠죠?
일 학년도 제가 삼 반 같은 데는 진짜 실장이 정말 잘 배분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음.
저희 반도 실장도 할 때도 있고 제가 할 때도 있습니다.
배분을 직접 해주나요?
네, 직접 해줍니다.
오.
아, 그래도 좀 의미 있게끔 사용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없어요.
다섯 번째 문항은 향후 학생회를 향한 건의사항이 있나요? 있다면 답변해주세요. 라는 문항이었는데요. 시리얼 좋아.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화이팅 해주세요.
아.
하는 척이라도 해, 어...
어, <laughs> 어.
이, 이, 읽어?
읽어 일단.
하는 척이라도 해줘라.
음, 너무 상처받았나 보다.
어... <laughs>
아직 릴스 대회나 스페셜 벤처 페스티벌과 같은 학생에서 진행하는 행사들을 아직 진행, 하나도 진행 안 했기 때문에, 어, 눈에 띄는 활동이 없으셨다고 느끼신 것 같고요.
네, 충분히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겉으로 티나는 활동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요. 어, 그래도 내부에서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희대로.
네, 지금과 같이 유튜브 영상도 열심히 촬영하고 있고 시리얼 지급도 계속해서 하고 있고 네, 축제 준비 같은 것도 조금씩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점차 드러날 것으로 네, 생각합니다.
네네. 그리고 축제 관련해서요. 이번에 작년 축제보다는 예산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꾸미는 것도 좀 덜 할 것 같고요. 무대 장치나 이런 것도 좀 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는 담당 선생님하고 계속해서 논의해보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최대한 재밌는 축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요.
음. 없습니다. 건의사항은 좋은 학교를 만들어주세요. 화이팅!
파이팅!
그리고 계단 점점점. 셔츠 위에 입을 수 있는 조끼를 만들어주세요.
아, 이 의견은 저번 만족도 조사에서 또 나왔던 의견인데요.
네.
그때 다시 한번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을 때, 어, 그래서 필요하지 않다라는 의견이 대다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여기에 더 이상 관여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계속 이렇게 조끼를 만들어달라는 의견이 꽤나 있으니까요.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이끌어주세요.
딱히 없음. 민혁아 학교 잘 부탁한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학생회실 청, 청소 및 관리인데요.
네, 삼 학년에 학생회실 청소 담당이 있더라고요. 항상 그분께서 관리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 네, 지금 청소랑 관리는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축제 때 음식 부스가 가능한가요?
이거는, 어, 담당 선생님과 얘기를 해봤을 때 아직 코로나가 정식 선언이 되지 않았고 겨울철에 바이러스가 더 잘 확산된다는 네, 결과가 있기 때문에, 어, 담당 선생님 의견으로는 어려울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네.
육 번 항목에 전과 비슷함이라는 선택지도 넣어주세요.
네.
나아지지 않음이라는 항목이 좀 부정적인 단어로 보여서요.
아, 미리 육 번 보시자면요. 여기 나아졌음, 전과 비슷함, 나빠짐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원래 전과 비슷함이 아니라 나아지지 않음이라고 돼 있었어요. 이게 좀 부정적으로 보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 바로 바꿨습니다. 전과 비슷함으로. 네.
화장실 휴지 넣는 칸이나 함 만들어주세요.
이미 화장실에 그 디스펜서가 비치되어 있기 때문에 네, 그쪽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없어요라는 답변입니다.
네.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떤가요?
전반적으로 충분히 잘하고 있다. 그리고 좋은 학교 만들어 달라. 딱히 없다는 의견이 가장 많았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생회는 이전보다 나아졌나요? 라는 문항이었습니다. 이제 먼저 나아졌다고 생각한 사람이 열세 명, 그리고 전과 비슷하다고 생각한 사람이 스물두 명. 네, 이게 제일 많았고요. 나빠짐이라고 생각하신 분들이 세 명 있습니다.
네, 저희는 모든 학생들에게 인정받고 싶습니다.
네.
<laughs> 네, 나머지 나빠짐이라고 선택하신 세 분을 이 위로 올리기 위해서 저희는 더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반적으로 평가해볼까요?
총평을 하자면 아무래도 이전과는 다르게 이번에는 응답자 수가 확실히 줄었기 때문에 어, 뭐 건의사항과 같은 부분에서 저희가 특별하게 다룰 수 있는 답변들이 조금 적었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번에는 다시 방식을 이전과 같은 방식으로 돌려보는 방향으로 네, 고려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도 역시 전 저번보다 더 오를 줄 알았는데 훨씬 더 줄어들어서 좀 아쉬웠던 조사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번보다는 좀 만족한다라고 응답하신 분들이 좀 많았고 시리얼보다도 다른 것들도 좀 표가 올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만족을 합니다. 그래도 다음번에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모두 그리고 우리 학생들 모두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이걸로 학생들의 의견 듣고 의견 수렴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학생들과 소통을 더 잘하기 위해서는 학생들도 저희를 위해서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 네,
전보다 더 나은 학생회를 만들기 위해 회장님과 부회장님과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학생의 만족조사 구월 마치겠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